너무 맛있어서 자꾸 먹어보니 피부가 고와졌어요.
아, 결국 제가 자랑하려 오신 거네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도 반갑습니다. 오늘은 조금 특별한 게스트 분을 모셔왔습니다. 진원 반딧길에서 장을 제일 잘 담근다고 소문난 분인데요.
안녕하세요. 진원 반딧길 마을 박경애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게스트 방송이 처음이라 반응이 뜨겁네요.
고민이 있어서 찾아왔다고 하시네요. 한번 모셔보겠습니다.
당신에게.
고추장이나 청국장을 만들 때마다 너무 맛있게 만들어져서 고민입니다. 너무 맛있어서 자꾸 먹어보니 피부가 고와졌어요.
아, 결국 제가 자랑하려 오신 거네요. 그럼 장어 맛있는 비결이 뭔가요?
아무래도 우리 마을에서 나는 유콩을 가지고 만들어서 아닐까요?
아, 그럼 이 자랑하시는 장들을 맛보지 않으면 섭섭하죠. 한번 맛볼까요? 와, 여러분, 이게 진짜 거짓말이 아니라 너무 맛있네요. 와, 그냥 평범한 비빔밥이랑 청국장에서 어떻게 이런 맛이 나지?
자꾸 이렇게 잘 만들어 버리니까 계속 피부가 좋아졌어요. 그래서 너무 고민이에요.
너무 맛있게 먹는 게 아닌가요? 내 피부가 좋아 보이더라. 아니, 어떻게 이게 고민이죠? 해결해 줄게요. 다 나한테 갖고 오면 되겠네. 저 이거 빨리 다 먹어버리고 싶으니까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입니다. 진원 반딧길 마을로 청국장과 비빔밥 많이 드시러 오십시오.
주세요.